시작.
베스티지 디스펙 썬더볼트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
Even when you feel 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you feel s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there's no hope, you can still go. I never answer to no, man, I still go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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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, go, go, go. Hustle hard, hustle every single day. I'll be making moves till I'm buried in my grave. To the system, I don't wanna be a slave. I've been doing shit my way, or the highway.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. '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, I invite pain. You'll never hear me, bitch, nah, I don't complain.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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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you can still go. Go, there's no hope, you can still go. I never answer to no, man, I still go.
안녕하세요, 썬더볼트입니다. <laughs> 오늘 모처럼 또 멋있는 자동차들이 모이는 행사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어디냐? 짜잔, 짠짠. 네, 레이싱, 국내에서 차 좋아하고 레이싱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름 한번 들어보셨겠죠? 네, 준피티드에 왔습니다. <laughs> 네, 여기 준피티드에서 뭘 하냐, 오늘 바로 저기 로스트릿이라고 써있죠. low street. 우리나라에서 이제 튜닝카, 스탠스카들 모이는 행사예요. 근데 오늘 이번에 low street 행사가 무려 10번째 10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. 다양한 차들 모여있고, 그리고 멋있는 차들 모여있고, 그렇다 해가지고 <laughs> 왔어요. 근데 왔는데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어요. 비가 좀 내리고 있어서 걱정도 좀 했는데 아주 많이 내리진 않아가지고 태풍 힌남노가 올라오는 타이밍에 아주 그 직전에 적절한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행사가 치러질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한번 같이 차를 둘러보도록 하시죠. 먼저 딱 보이는 거는 박스터인데, 역시 여기 이 박스터부터 시작해가지고 911 그리고 인피니티 그 뒤로 쭉쭉쭉쭉 지상고가 예사롭지가 않아요. 예, 딱 지금 보면은 제 손바닥 겨우 들어갈 정도고, 오늘 사실 제가 제 미아타를 타고 오려고 하다가 베렌을 타고 왔거든요. 근데 여기 보니까 야, 우리 형제님 계신다, 형제님. <laughs> 네, 로켓버니 body kit에다가 멋지게 카나드 달고 있는 미아타 형제님이 계시고요. 역시나 제 차랑은 다르게 훨씬 낮아요. 훨씬 낮아. <laughs> 역시 이 오버핸다 친 다음에 이 안쪽으로 휠이 말려 들어가 있어야지 짜세지. Offset을 보세요. Offset. 손바닥이 들어갈 정도의 이런 offset. 야, E body와 F body M들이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가 사는 모든 차에 BC레이싱 쓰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?
아, 알죠? <laughs> 알죠.
네, 썬더볼트 후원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십니까?
아, 썬더볼트 후원해드려야죠. 아, 당연.
<laughs> BC레이싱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PC레이싱은 이제 본사가 대만이고요. 그리고 미국 포뮬러 드리프트를 메인으로 sponsorship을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판매량과 활동을 하고 있는 custom coilover 회사입니다. 네, 한국에서는 제가 하고 있어요.
네. <laughs> 이 BC레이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로 애용하고 있는 서스펜션이고, 서킷 타는 차량에 서스펜션 넣을 거 고민하신다면은 BC레이싱 강력 추천드리고 진짜 최고예요. <laughs> 예.
직접 써주시는 드라이버 분이 응원해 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.
예.
아, 진짜.
따봉.
따봉!
또 86 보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네.
저희가 파인파인애플에 맞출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무동적으로 좀 진행을 할 테니까 좀 통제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로켓버니 86. 역시 짜세차에는 로켓버니만한 body kit이 또 없는 것 같기도 해요. 이렇게 보면 제 미아타도 예쁘고, 이렇게 로켓버니 붙여놓은 로켓버니 86도 굉장히 예쁘고, 옆에는 실비아 있고요. 실비아 있고, 그리고 어우 야, AMG. 아, 또 내 dream car 여기 있네. Dream car. 페라리가 이렇게 깔려있는 모습 참 보기 드문데, 와,
입구 전방에 있습니다. 흡연실 입구 전방에 있으니 흡연은 흡연실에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내드립니다. 차량 파손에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. Is that a Supra? Is that a Supra? 와, 이 body kit이 굉장히 특이하다. 구멍이 뽕뽕뽕뽕. 거기에 지금 비가 오니까 빗방울들이 싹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특이한 느낌을 주고 있네요, 이 수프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차랑 같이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이분한테 연락하시면은 정말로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?
오늘 제 차 전시하러 왔어요.
G4?
네.
아, 그 인스타에 올리셨던 게 이거구나.
1년 동안 자작으로 이 손으로 만든 <laughs> BMW G4 1세대 코드명 285라는 모델이고, 여기서 일단 순정으로 볼 수 있는 거는 A pillar, 그 다음에 옆문짝, 나머지는 거의 다 custom이 들어갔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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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A 필러랑 문짝 빼고는 전부 full custom이에요?
그렇죠. 예. 근데 이제 특이한 거는 몰드 없이 작업을 했어요.
와, 몰드 없이요?
예. 그래서 제작 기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
그러면은 정말로 딱 한 대만 나오는 물건이네요, 이거는.
예. 그렇죠.
예.
파손되면 찍어낼 수 없는 다시.
예, 와.
<laughs> 휀다, 사이드 스커트, 뒤 휀다, 윙, 디퓨저 이렇게 작업을 했고 이틀 전에 마무리가 됐어요.
네. 아, 이틀 전에요. 진짜 직전에 마무리가 됐네요.
예.
근데 저 휠이,
에어로디스크, 예.
예.
그래도
휠도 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달려있는 걸 제가 처음 봤어요.
최근에 또 엄청 좀 그 핫한 아이템이잖아요. 윙에 불 들어오는 거.
아, 예. 아, 윙 불 들어와요?
예. 근데 이제 브레이크 밟을 때만 들어오는데
네. 네. 이게 지금 날이 밝아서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밤에 보면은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지금 불이 들어왔어. 이 라인 따라서. 아니, 이거 밤에 보면 진짜 장난 아니겠는데요? <laughs> 예.
사실 그 불법 튜닝이잖아요. <laughs>
<laughs> 쉿, 쉿. 예, 예.
그래서 평소에는 안 키고 다니고 오늘은 이제 쇼 참가를 위해서.
아니, 안 키고 다니고. 아.
예.
자, 그리고 여기는 준피티드의 garage입니다. 야. <laughs> garage도 장난이 아니죠. Z, Z, 그리고 BMW. <laughs> 밖에 있는 수프라 보다가 이거 보니까 완전 BMW. 그리고 야, 와우. 포드 GT가 있네요. 포드GT. 와, 미쳤다. 와, 이 차를 직접 보는 날이 오다니. 와, 이게 가장 인상 깊네요. 포드GT. 이 휀다와 C pillar 사이가 비어있어, 비어있어. 와, 엔진부터 시작해가지고 배기구까지. 전 세계에 봤을 때도 그렇게 많지 않은 차인데 오늘 또 눈호강을 하고 가네요. 제가 이거 저번에 AMG GT 블랙 시리즈 처음 봤을 때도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또 여기 <laughs> 포드 GT를 앞에 놓고 보고 이걸 이렇게 보니까 아, 다 좋은 차지. 다 좋은 차야. <laughs> 그리고 준피티드 레이싱의 stock car. 아, stock car 딱 볼 수 있고요. 진짜 배기 race car 준피티드 레이싱의 SSY. 얘는 딱 봐도 드리프트카. 무려 G바디 M4로 만들어낸 드리프트카가 여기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죠? 도요타 크라운 기반으로 만든 스탠스카 있고, vip튠, 정션튠 그런 느낌. 아, 그리고 또 여기 반가운 차가 또 하나 있네요. 우리 빅브라더 모터스의 86, 스왑 86. 진짜로 뭐 눈호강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일반적으로 모터쇼보담도 이렇게 제대로 만져놓고 이런 짜세를 갖춘 차들 보는 게 더 어렵죠. <laughs> 뭐 그냥 서울 뭐 강남이나 도산대로만 돌아다녀도 뭐 비싼 차들이야 많이 볼 수 있는데, 오늘 지금 만나야 볼 수 있는 차들은 진짜로 몇 대 없는 차들, 아니면 완전 커스텀으로 만들어진 전 세계 한 대밖에 없는 차들, 예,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 한 대밖에 없는 차들, 이런 지포처럼 그런 차들이 있으니까 오늘 제대로 눈호강 하고 갑니다. 자, 그리고 익숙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. 스트림 컴퍼니 익숙하신 분들 있을 텐데, 재작년에 86전 나갔을 때 저를 후원해 주셨던, 예, 스트림 컴퍼니입니다. <laughs> 뭐 여기 스트림 컴퍼니는 뭐 한 가지 뭐 이런 뭐 케미컬, 뭐 튜닝 파츠 이런 거 하나씩 파는 게 아니라 국내에 들여오는 다양한 케미컬과 그리고 튜닝 파츠 총판을 맡고 있는 회사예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PTT 익숙하신 분들 계시죠? PTT부터 여기 익스텐드 서스펜션, 그리고 하드레이스. 야, 이거 다 내 차에 달려있던 건들인데 되게 반갑네요. 여기다가 뭐 휠부터 시작해서 스티어링, 그리고 브레이크, 이거 아르마, 아, 다 익숙한데 86전 끝나고 나서 안 간 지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. 대표님 진짜 한마디 안 하실 거예요?
제가 뭐 따로 할 말이 있습니까? 잘 아시잖아요.
<laughs> 네.
스트림 컴퍼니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그래서 어느 정도 다 둘러봤고요. <laughs> 진짜로 막 여기 부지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차량 한 대 한 대 많은 손이 가고 정말로 많은 노력과 땀과 열정이 투입된 차들을 만나볼 수 있었어요. 여러 차종 많이 보는 것보다 이런 차들 보는 거, 이런 차들 살펴보는 거, 아, 차주가 어떤 식으로 튜닝을 했구나, 아니면 어떤 방향을 가지고 튠을 했구나. 그리고 아, 이만치 내 차를 낮춰놨다. 이런 거에 대해서 자랑하는 모습들을 그냥 차만 봐도 느낄 수가 있었고요. 정말로 다양하고 멋진 차들, 많이 만져놓은 차들, 또 제 취향에 잘 맞는 차들 볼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던 자리였습니다. 이런 좋은 자리 만들어주신 분들에 대해서 진짜 리스펙합니다. 리스펙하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앞으로의 또 차량 영상들 기대되신다면 채널 썬더볼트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 끝.